안녕하십니까, 토론토 레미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트럭 처음에 이제 라이센스를 따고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, 캐나다에서 트럭 드라이버를 시작하게 됐는지 뭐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저는 한국에서는 뭐 트럭 이런 경력은 전혀 없고요. 그냥 면허증만 일정 보통으로 뭐 들고 있고 따로 뭐 큰 트럭을 운전해 본 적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천구 년도에 와서 뭐 이것저것 일하다가 아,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영주권을 받고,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이제, 어, 제가 일하는 곳의 창고에 그 물건 사러 오는 손님이 있었는데, 예, 그분이, 그분의 경-, 권유로, 아, 여기서 뭐하냐, 뭐, 어, 트레일러 자격증이나 따가온나, 뭐 내가 일 시켜줄게, 뭐 그렇게 장난삼아 얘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뭐 그냥 뭐 그냥 대충 흘려듣고 넘겼는데 뭐 한 두 번, 세 번 볼 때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길래 어, 안 그래도 뭐 창고에서 일하면서 트럭 기사들 많이 보고 했는데 아, 나도 저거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학원을 여기저기 알아봤습니다. 그러니까 뭐 진짜 싼 데는 한 이천 달러 트레일러 트럭 트레일러 자격증 따는데 어 이천 달러 정도 하는 데가 있었고 이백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뭐 중간쯤 하는 학원들은 보통 뭐 한 사오백만 원, 사오천 달러 정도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전문 대학원에서 하는 이런, 이런 좀, 좀 고급 과정이 있더라고요. 그런 데는 한, 한 칠, 팔백만 원, 한 칠, 팔천 불. 근데 그, 거기는 이제 도저히 이제 너무 비싸서 안 되고. 근데 여기 알아보니까 이천 불짜리는 자기가 이미 트럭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은 그냥 어, 잠깐 뭐 조금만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자격증 바로 딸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위주인 것 같더라고요. 저같이 완전 초보는 적어도 이 한 사오백만 원짜리는 가야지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한 사백만 원짜리 학원을 끊었습니다. 사천 불짜리. 그리고 한, 한 일주일이나 뭐 이제 이론 과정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이론 필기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에어 브레이크 시험을 또 따로 보거든요. 에어 브레이크도 아, 필기 시험도 보고 실기 시험도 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, 한 일주일, 그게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이론하고 에어, 에어 브레이크. 네, 그 다음 한 이 주 차부터 이제 실기를 연습해가지고 거의 한 한 달 정도를 아, 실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일주일에 한 두 번, 세 번씩 이렇게 일주일에 한 시간씩 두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세 시간씩 해가지고 아, 총 뭐 한 열두 시간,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총 실기하는데 그게 한 사오백만 원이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보러 가는데 만약에 자신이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다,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뭐 시간당 뭐 또 한 뭐 한 이삼십만 원씩 내고 또, 또 따로 이제 추가로 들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들. 그래서 와, 그때 아, 아무 안 그래도 돈이 없었는데 사천, 사천 불 내고 이거는 내 떨어지면은 나중에 추가 요금 결제하는 게 요금이 장난 아니니까 이거는 무조건 붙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처음 실기할 때. 그래서 어, 일주일에 한두 번 이제 실기한, 실기 때 이제 배우는 거 말고는 이제 따로 집에 가서든 아니면 그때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 창고 일을. 일하면서도 계속 머릿속에 이제 기아 바꾸는 거, 이게 십삼 단, 십삼 단, 십삼 단 수동 기어, 어, 트랙터였는데 이제 그 기아, 예, 기아 연습하는 거 이제 계속 연습하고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변기통에, 화장실 변기통에 앉아서 막대기 하나 잡고 기아 변속하는 연습 계속하고 그랬습니다. 그게 그 사람도 일부러 떨어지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더블 클러치로 가르치더라고요. 더블 클러치. 더블 클러치 뭔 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게 좀 처음 들을 땐 어렵더라고요. 그게 내가 일반 일, 일정 보통 그 수동 배울 때랑 그 배웠던 거랑 완전 다르더라고요. 더블 클러치는 한번 밟았다 뗐다 계속 클러치를 해야 되는데 일부러 떨어뜨려서 추가 시간을 듣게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 말로는 그때 당시에 무조건 더블 클러치를 써야 된다. 이거 가르친 대로 안 하면은 기아 다, 트랜스미션 다 나간다고 뭐 그런 식으로 했던 거예요. 그때 겁을 먹어가지고 그래요. 아, 무조건 더블 클러치를 해야 되구나 해서 그렇게 배웠는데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때. 그래서 막 변기통에 앉아서 막대기 들고 연습하고 계속 연습했습니다. 집에서 와서도 가상으로. 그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처음 실기 한 번만에 제가 붙었습니다. 추가 요금 따로 없이. 학원에서도 놀래더라고요. 와, 이 진짜 진짜 한 열 명 수강생 오면은 한 명이 한 번, 한 번에 붙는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아무튼 그때 죽기 살기로 해가지고 한 번에 붙었습니다. 그때 참 기분 좋더라고요. 그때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 손님 중에 라이센스 따라고 했던 그분한테 연락을 했습니다. 아, 형님, 저 면허증 땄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일 그만두고 바로 뭐, 바로 온나 하더라고요. 자기가 그 회사에 말해놓을 테니까.
그래서 회사에 일주일, 이 주, 일, 이 주, 아, 이 주 정도 notice 주고 이제, 어, 그 notice 기간 중에 한번 나- 하루를 빼가지고 이제, 아, 일 마치고 갔, 일을, 일을 마치고 갔거든요. 일 마치고 가가지고, 어, 그분을 만났습니다. 그 회사가 이제 첨가물 이제 produce, produce 첨가물, 야채, 뭐 채소, 과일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그런 도매 회사, 도매 물류 회사인데 굉장히 크더라고요. 트럭도 한, 한 이십, 삼십 대 있고, 뭐 트레일러도 한, 한 오륙십 대가 창, 창고에 다 주차돼 있더라고요. 진짜 큰 회사더라고요. 그때 제가 보기에는 회사도 멋지고 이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아무튼 그분이, 어, 그분을 만나가지고, 어, 저를 데리고 이렇게 회사 사무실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너럴 매니저, 그 당시에 총, 총 그 창고 매니저한테 데리고 가서, 어, 내가 얘 데리고 왔으니까 내가 알아서, 어, 트레이닝 시키고, 어, 고용해주라. 뭐 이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그래. 그래, 니, 니, 지가 참 잘 해봐라 하면서 그냥 그, 그분 이름이 알렉스거든요. 한국 사람 이름이 알렉스인데, 알렉스, I, I, I trust you. 나는 뭐, 니를 믿는다. 네가 알아서 잘 가르쳐주라. 이렇게 얘기하고, 뭐 그냥 한 인터뷰를 한 이 분 만에 그냥 끝내더라고요. 와, 그걸 보고 진짜 인맥의 힘이 대, 대단하구나 싶었습니다. 캐나다도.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뭐, 뭐 신상 정보 다 어, 이제 서류 제출하고 저기 사무실에 비서한테 뭐 그렇게 하고 바로 그냥 고용 계약서 쓰고 그냥 끝났습니다. 그때 파, 당시에 파트타임이었거든요. 어, 풀타임은 정직원은 안 되고 그냥 파트타임으로 일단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, 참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이제 뭐 일주일 뒤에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곳에 이제 끝나니까 그때 이후에 이제 트레이닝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어, 그 이후로 또 이제 날짜를 잡고 어, 뭐 전에 있던 회사도 무사히 일을 마치고 끝내고 이제 그 다음에 트레이닝을 시작되었습니다. 트레이닝이 그때 새벽 네 시에 네 시 반인가 이제 트레이닝 하는데 첫 트레이닝 하는데 출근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 형님한테, 알렉스 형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. 그래가지고 너무 기쁘고 흥분되고 좋아가지고 그 전날 잠을 못 잤습니다. 내가 일하기 전날.
그래서 잠을 한숨도 안 자고 꼭 새벽 네 시 출근했습니다. 잠을, 잠이 절대 들 수가 없더라고요. 긴장이 돼가지고. 기분도 좋고. 아, 그래가지고 그때 네 시 반에 출근해서 이제 그 트레이닝을 잘 받고, 그 형님 말로는 제가 잘 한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- 확실히 뭐 학원을 좋은 데를, 뭐 좋은 데는 아니지만 뭐 학원을 뭐 괜찮게 다녀서 그런지 뭐 따로 가르칠 게 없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뭐 오늘 하루만 됐고 이제 다른 사람 내가 붙여줄 테니까 나 며칠 따라다니다가 이제 니 혼자 해봐라 하더라고. 그날 하루 그냥 그 형님한테 트레이닝 받고 이제 이제 다른 그 다음부터는 다른 분한테 이제 제가 또 트레이닝 받았는데, 그 알렉스 형님한테 트레이닝 받을 때는 그냥 아 이십 이십팔 피트짜리 스트레이트 트럭이었어요. 스트레이트 트럭. 트레일러가 아니고 그냥 트럭이었습니다. 아, 뭐 십 톤, 십 톤인가? 그 정도 되는 트럭. 뭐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그 그분은 이제 트랙터 트레일러 드라이버가 아니라 그냥 straight truck driver라서 어, 다른 사람 트랙터 트레일러 모는 사람한테 트레이닝 받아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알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트랙터 트레일러 타시는 분한테 트레이닝을 한 이틀 정도인가 받고, 아, 뭐 괜찮다, 이제 니 혼자 해도 되겠다 하더라. 그냥 원래 뭐 자기 따로 따로 네가 배울 게 없는 것 같다, 그냥 알아서 해라. 그래가지고 혼자 바로 일하게 됐습니다. 트레이닝 세 번 받고. 그때 완전 초짜에다가 진짜 출애라 초짜인데 뭐 자신감은 충만했었죠 그때. 네, 그 다음부터 이제 혼자 일하는데 그때가 십이월 달, 일월 달 제일 추울 때 겨울이고 겨울이었거든. 눈도 많이 오고. 그래서 와, 처음 이제 혼자 나가고 하는데 눈, 눈길 달리고 이제 들판 달리고 미끄럽고 막 운전하고 있으면은 막 트레일러 뒤가 막 뱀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미끄러워가지고 막 뒤집어질 것 같고 막 진짜 무섭대요. 그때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겨울을 보냈습니다. 운전도 초짜였고 이제 사고로 주, 주차 그 트레일러 주차 꽁- 뒷공문으로 주차하다가 뒤집을 뻔하기도 하고 막 보도블록 밟아가지고 트레일러 갑자기 막 뒤틀리더라고요. 진짜 시겁했습니다. 그때.
근데 이제 파트타임으로 제가 들어와가지고 일단은 그 제가 창고 일 하던 데를 그만두고 왔잖아요. 그래서 파트타임 하는데 처음에 이제 시간을 저한테 하루, 일주일에 하루 이틀밖에 안 주는 거예요. 진짜 많이 주면 이틀? 그 다음부터는 뭐 보통 일주일에 한 번 부르더라고요, 저를. 이제 on-call이었는데 on-call. 자기가 바쁠 때마다 이제 부르는 겁니다. 근데 내가 파트타임들 중에서도 제일 막내니까 저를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부르더라고요. 다른 파트타임부터 부르고 난 뒤에. 그러다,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일하고 이틀 일하고 이러니까 그렇게 해서 한 두 달, 세 달 겨울을 지내고 나니까 진짜 돈이 없어 죽겠는 거예요, 그때. 안 그래도 학원비 사백, 사백만 원 내고 나서 돈이 없었는데 그때 일하던 창고도 그만두고 나왔지. 진짜 벌이가 뭐 사분의 일 토막으로 떨어지니까 그때 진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돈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. 그리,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이틀밖에 일 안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잖아요, 주중에. 그래서 막 이력서도 진짜 막 몇십 개를 돌리고 인터뷰도 보러 다니고 막 그랬는데 진짜 취직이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처음 이제 초짜들은, 경력이 없는 사람들은 취직이 안 됩니다, 취직이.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알렉스 형님한테 너무 고마웠죠. 제가 이런 초짜를 취직시켜 준 게 어딥니까? 파트타임이라도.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창고일 하다가 트랙터 트레일러 했을 때는 돈을 많이 버는 줄 알았는데 어, 시급은 단가는 훨씬 세지만 이제 전에 일하던 때보다 일- 일주일에 하루 이틀밖에 일을 못 해서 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, 그때. 그래가지고 뭐, 어, 진짜 막 하루에 한 뭐 열, 열 군데, 스무 군데씩 계속 이력서 돌리고 전화 인터뷰하고 하는 데마다 전부 다, 다 안 되더라고요. 두 달 동안 했는데 연락이 한 군데도 안 왔습니다. 몇, 진짜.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얘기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 그 다음 영상에 뭐 또 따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